안녕하세요, 피커셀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겨울 관련된 제품과 몇 가지 수입할 때 든 특이사항이 있는 케이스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아이템 선정에 조금 더 참고가 될 수 있는 좋은 팁 이런 것들을 전달 드리고자 하려고 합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항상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으로는 이제 추워진 겨울에 대비해서 어떤 제품을 하면 좋을까 아이템 선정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겨울 아이템을 매년 똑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벗어나진 않는데요. 최초에 담요가 있었다면은 발열 기능이 되는 담요, 그 다음에 덮을 수 있는 담요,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경량 패딩 같은 경우에는 경량 패딩인데 이제 어느 순간은 경량 패딩에서 발열 자체가 되는 패딩, 이런 식으로 점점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을 찾았을 때 조금 더 발전되고 조금 더 발전되고 어느 정도 한 포인트 정도씩만 계속 발전되면서 이렇게 매년 바뀌고 있는데요. 결국 결은 똑같으니까. 그런데 이런 제품들을 어디서 서치를 해야 되느냐, 가장 빠르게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은 중국의 캔톤페어라던가 아니면은 한국에서 진행하는 코엑스 등에서 이제 주최하는 박람회 등을 방문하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매일매일 가볼 수는 없고 찾아볼 수는 없기 때문에 아이템 선정에서 고민이 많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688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신상 아이템은 잘 안 나오지만은 기존에 판매됐던 원래 작년에 판매됐던 인기 아이템을 보고 그 판매자가 판매하는 제품 링크들을 보면은 무언가 색다른 좀 비슷한 결이 비슷한 new 아이템들을 덜어 볼 수가 있습니다. 매번 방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국을 찾아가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는 아이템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판매자가 이제 등록해 놓은 전체적인 제품을 본다면은 그 아이템을 토대로 다른 아이템을 좀 더 이제 연관 있는 아이템을 판매하는 이제 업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업체들을 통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발굴하는 방법, 그렇게 방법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Made in China나 아니면은 1688, 알리바바 이런 걸 다 찾아보서 신상 아이템 아니면은 최근 인기 있는 제품들을 보신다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선택의 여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템 발견은 시간과 노력의 싸움입니다. 그만큼 자기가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느냐, 얼마나 더 알아보느냐에 따라서 아이템을 좀 더 찾을 수 있고 아니면은 못 찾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연관 검색어나 키워드 아니면은 토대가 되는 뼈 키워드 같은 거를 조금 잘 선택하신다면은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 문의가 많이 있는데요. 중국에서 식품을 많이 가져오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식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절차로는 그냥 수입은 어렵고요. 정식적으로 수입을 하기 위해서는 상검이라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자, 상검이 무엇이냐?
그 제조원 아니면 제조 공장 등에서 그 상품에 대해서 상검 절차 서류를 발급을 해줘서 중국 내에서 검역을 받은 다음에 한국으로 수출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한국에서는 이제 식품 검역 인증이 필요하고 중국에서는 상검 인증이 필요하고 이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절차가 두 가지가 더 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상검 절차를 해서 물건을 갖고 와야 되는데요. 자, 상검이 안 되면 중국에서 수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검을 무조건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요. 다만 한국에 이미 기존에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다, 아니면 중국에서 이미 한국으로 들어서 판매되는데 뭐 어려움이 없어 보인다 한다면은 뭐 두 가지 요소가 실패한 확률은 없기 때문에 이미 다른 데서 진행했던 제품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있는 식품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철 과일이라던가 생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컨테이너도 일반 컨테이너가 아니고 냉장 컨테이너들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컨테이너 비용도 더 비싸고 이런 것들은 뭐 LCL이나 뭐 이렇게 쪼개서 쪼개서 들어올 수도 없는 제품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컨테이너 운송 비용들이 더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도달할 때 가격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판매해야 되는, 내가 수입할 때 최종적으로 들어오는 비용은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판매를 해서 이윤이 남을지, 어떻게 가격 설정을 해야 될지 이 부분도 좀 더 명확하게 그런 걸 뜯어 보시면서 설정을 하셔야 뒤로 타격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온열 머그잔이에요. 자, 머그잔에 음료를 부었을 때 이거를 데워주는 그런 기능의 이제 머그잔인데요. 이 머그잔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이미 판매가 되고 있어, 작년에도 판매가 많이 됐던 제품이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내장에 발열되는 회로가 있기 때문에 전파 인증과 아니면 이제 배터리까지 내장돼 있으면 배터리 인증까지 받아야 되는데요. 자, 이 배터리 인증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배터리 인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업체 측, 공장 측에 물어보면은 그 배터리가 대부분 중국 내수용 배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KC 인증 받은 배터리로 변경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하면은 대부분 80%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변경을 하면은 배터리 인증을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인증된 배터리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 전파 인증, 방송통신기자재 인증만 따로 받는 형태로 많이들 하고 계신데요. 자, 이 배터리 인증이 왜 안 되면은 어려운가 하면은, 인증은 뭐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비용도 뭐 몇백만 원으로 나오기 때문에 배터리 인증이 안 된 거로 대체가 불가능하다고 하면은 그 제품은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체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KC 인증된 배터리에 대해서 인증비가 별도로 발생하진 않고요. 전파 인증, 방송통신기자재 인증 이 정도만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물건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기간도 줄어들고요. 수입하실 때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지, 이거를 변경할 수 있는지 이거를 꼭 확인하셔서 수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온열 머그잔이죠. 방송통신기자재 전파 인증 받는 것까지 했습니다. 자, 추가로 식품 용기 인증을 받아야 돼요. 자, 입으로 들어가는 용기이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는 음료가 저희 입으로 들어가죠. 그러면은 머그잔의 표면적, 보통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데요.
이 스테인리스에 대한 소재에 대해서 검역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제 음료와 그 스테인리스가 접촉이 되기 때문에 그 면적에 대해서 이제 안전한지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검사를 하는 것이거든요. 자, 이 제품 검사 어떻게 해야 되냐? 물건이 다 들어와서 검사가 돼야 됩니다. 자, 검사가 되려면은 전파 인증이나 방송통신기자재 인증 같은 제품은 시료를 인증기관에 보내서 먼저 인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식품 용기 검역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물건이 들어온 다음에 거기서 한두 개를 보내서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인증을 받아서 인증이 되느냐 안 되느냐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꼼꼼하게 따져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자, 뽁뽁이나 뭐 창문에 바르는 단열재 제품인데요. 단열재 되게 간단하고 얼마 안 할 것 같지만은 이게 부피 때문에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단열재 제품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별로 안 나옵니다. 사실 원자재 값은 그렇게 나오지 않는데요. 이 제품이 창문에 바르고 롤 형태로 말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부피가 있고 넓이가 있기 때문에 이 물류비를 세이브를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하면은 결국은 규모의 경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수량을 많이 해야 그만큼 세이브가 될 수 있고 물류비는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채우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수량을 좀 더 늘려서 물류비를 최대한 절감시키는, 아니면 허수를 나누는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단열재 하면은 되게 소재가 많은데요. 어떤 단열재가 좋을까 좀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발포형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발포형 스펀지라던가 아니면은 발랐을 때 이제 스티로폼처럼 올라오는 그런 형태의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은데 어디서 태클을 만약에 건다 하면은 이거 판매가 정지될 수도 있는 그런 소재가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전문가들이시라면 저보다도 더 많이 아시겠지만은 단열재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더 간단한 소재 그리고 저렴한 소재로 최대한 많이 하는 거로 방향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롤 단위로 수입을 했어요. 자, 스펀지였는데요. 뽁뽁이 스펀지 바르는. 근데 롤 형태로 말려서 최대한 부피를 줄여 가지고 갖고 오지만은 그럼에도 물류비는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물건값이 워낙에 싸기 때문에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대부분 단열재라는 게 롤 형태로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스퀘어 형태로 좀 들어오는데요. 스퀘어 형태로 들어오는 것들은 파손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파손도 주의를 해서 좀 꼼꼼하게 물류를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쟁점은 이 단열재를 과연 중국에서만 들어오는가? 아닙니다. 동남아에서 들어오고 한국에서 들어오는데요. 동남아 시장이 단열재가 왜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동남아도 단열재 제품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은 거기도 수출 목적으로 만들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저번 주에 또 말씀드렸듯이 중국뿐만 아니라 동남아나 다른 이제 한국 업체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가격을 좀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몇 가지 좀 케이스를 설명드리면서 또 이번 주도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11월, 12월이 끝나면은 1월 말쯤에 춘절이 다가오고 하면은 또 이제 물류가 많이 밀리고 이럴 시기여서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제품을 서치하시거나 아니면 가져오시는 거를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자, 저는 11월은 봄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사실. 그래서 봄 아이템 그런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춘절 이후에 바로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계획을 잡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